이유진.
유나입니다.
<laughs>
오늘 깨끗한 집을 만들기 위해서 초대받은 진유나입니다. 신데렐라는 어려 놀래지르라고요.
신데렐라 놀라.
자국이 이길지 킹이 이길지.
곰팡이가 이기나? 내가 이기나. 검은 거 보이지?
어디 어디 어디.
검은 거, 검은 거. 너무 잘.
아니 이럴 거면 청소업체에 취업을 하시지요.
브이로그 카메라 테스트 먼저.
하라고 뭐 카메라 테스트냐고.
카메라
카메라 맨날 보던 사람 뭐 카메라 테스트냐고.
테스트 먼저 한번 할게요.
뭐.
네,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인사 부탁드립니다. 혹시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려요. 왜냐면 지금 평소에 보이는 모습이랑 좀 다른 사람이어가지고.
왜요? 똑같이 귀엽고 사랑스러운데요? 손이 떨리시네요. 말하라고!
이게 어떻게 됐냐면 며칠 전에 형제네 커플을 만났어요. 가영 씨가 이제 얘기하더라고. 형제가 자꾸 자기를 괴롭힌다. 그래서 뭐 이렇게 위로 머리 위로 들어서 돌린대.
<laughs> 이게 이렇게 머리로 돌려.
머리 위로 들어서 돌린대요. 딱 그걸 들은 순간 아, 혹시라도 <laughs> 부러워하면 어떡하지? 그래서 이제 물어봤어요. <laughs> 유나야 혹시 부럽니? 유나가 괜찮다고 자기는. 너무 다행이었습니다. <laughs> 솔직히
아니 그래서 과연 언니 키로를 더 들어야 된다. 그런 게 아니냐고 씨발 키로 말을 시켜. 이상도 차이가 안 나는데 지금.
야, 일로 와. 야, 아니, 점프하지 마, 점프하지 마. 갑작스럽게 오지 마. 자. 가만 있어. 거기 이렇게 여기 가만 있어.
죽어 줄 것이냐고. 그냥 들으라고. 왜 180이냐고 내가.
역도 벨트. 빨리 빨리 조심히 조심히.
야. 야, 수선 잘 좀.
스쿼트 도전.
아! 아프다, 아프다.
어떻게 됐어? 야, 아프다고 말했어야지.
왜 이렇게 고립해서 천천히 가냐고. 금방 갔다 올 줄 알았지.
이거 슬레이트 쳐주세요.
하나, 둘, 셋.
네, 유나랑 오늘 퇴근하고 만나서 특별한 곳에 쇼핑을 가고 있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정말 기대가 됩니다.
유나가 제일 좋아하는 쇼핑 장소인데 진짜 가면 한 2시간 있거든요.
<laughs> 이거 살려줘.
<laughs> 가보시죠. 진유나의 어디가 제일? 야, 유나 어디가? 진유나 어디가 쟤? 진짜 진짜.
너 나 불렀지?
야, 그런 거 왜 함? 야, 진짜. 아, 진짜.
여러분, 이 안경도 다이소에서 샀답니다. 아주 유용하게 쓰고 있는 패션 안경입니다.
지금 다이소로 가지 말 안 했어. 아직 다이소 간다고 말 아직 안 했어. 진유나의 보물창고 다이소입니다. 가시죠. 그럼 내일 이제 대청소하려고 청소용품을 사러 왔어요. 청소용품.
아,
내추럴 용품이어서 롤도 못 써요. <laughs> 이거 어차피 못 쓴다. 피디님 안 늘 듯.
<laughs> 네,
<laughs> 오, 유나 골라볼래? 사줄게. 오빠가 다 사줄게. <laughs> 얘는 초코비래.
진짜 싫어. 어, 귀여워.
짱구.
난 초코비. 아, 귀여워.
오, 색깔 다르네?
얘는 짱구고 얘는 초코비인가 봐.
왜냐면 너 이걸 신고선 닦으면 걸레 역할 할 수 있다 이런 건데 될 리가 절대 없어.
맞아.
오히려 빨간 색깔 털이 떨어질걸?
<laughs> 킹이 제일 좋아하는 곳. 곰 싹 있는 곳.
<laughs> 곰팡이 싹, 곰팡이 제거제를 하나 사야겠다. 홈스타 걸로 하나 삽니다. 바닥 청소 세제.
그게 있거든?
바닥 청소기 세제로 닦는다고? 아, 로봇 청소기.
찾았다. 이거 진짜 잘 지워집니다. 오빠 이거 진짜 아무거나 다 지워줌. 이거 진짜. 이거 완전 강추. 안 써봤지? <laughs> 진짜 심각하게 바라보네. <laughs> 오빠가 정말 애용하는 홈스타 클리너들. 이번에 하수구 청소를 하다가 너무 놀라워가지고 인스타그램 올렸거든요. 근데 되게 많은 분들이 어떻게 하수관 배수관이 그렇게 깨끗하냐고 물어보는 거예요. 킹의 비법.
별거 없습니다. 근데 이거 어때? 룸스프레이 헤이즐넛. 헤이즐넛 냄새 나면 좋을걸 집에서? 내가 좋아하는 냄새인데.
한번 뿌려볼까?
아, 근데 헤이즐넛은 너무 단 냄새라 별론가?
왜?
약간 집에서는 내 집의 컨셉은 왜 웃음? 화한 유칼립투스 나무 같은 그런 컨셉인데
요즘에 그런 컨셉 냄새가 전혀 안 나는데? 사람 사는 냄새 나지 않아?
요즘엔 닭가슴살 냄새가 많이 나. 괜찮은데?
무슨 사람 같지 않아? 지금 노란색 얹혀져서?
뭐야?
봐봐. 퍼스널 컬러를 봐봐. 칙칙하지?
아니?
누렇지?
아니?
하얘지지 않아? 여기 그나마 낫지 않아?
오, 그러네.
맞아?
비슷해, 둘 다.
몰라. 왜 씨.
하나 해. <laughs> 오빠가 다 사줄게.
<laughs>
<laughs> 나 이거 하나 살까? 너 이거 알아? 콩알탄? 밑에 탁 던지면 타닥타닥 소리 나는 거?
뭔데 이게?
이거랑 대형 분수 이렇게 두 개를 사가지고 밑에서 다 냅치면 이거 뿌리고 얘를 뿌리고 얘를 쏘고.
응.
어떻게 생각하면?
<laughs> 진짜 지금 뿌려. 가자 집에.
기관이 형님이에요.
가자.
기관이 형님. 형님 안녕하십니까?
그만 보고 가자.
알았어.
가자.
가자. 신호 기다릴 때 몰래 뽀뽀하면 돼. 내가 꾸는 최고의 악몽은 일단 첫 번째는 벌레 꿈. 벌레 꿈 꾸면서 깨는 건 본 적 있지?
<laughs> 저번에 으아!
<laughs> 내가 귀신 꿈은 안 꾸지만 벌레 꿈은 진짜 꿔서. 두 번째는 그거. 아, 내가 몇 시까지 어딜 가야 돼.
<laughs>
근데 지하철을 계속 반대로 타는 거야. <laughs> 반대 방향으로 계속 가.
무한열차 아니야.
진짜 그런 꿈을, 그게 내 악몽이야.
아 진짜.
후! 어때요? 평화로워요?
도시가 조용한 도시네요.
평화로워요? 조용한 도시 좋죠.
좋아요. 신데렐라를 노려서 걸레질을 하고 호박을 받았더래요.
내 신데렐라 몰라. 금강산도 식후경. 지금 제가 이 시즌에 먹고 있는 정식인데 랭킹닭컴 맛있닭 프로닭가슴살, 그리고 햇반 잡곡밥, 또 이거는 이제 고단백 치즈예요. 고단백 치즈. 여기에다가 이 많이들 물어보더라고요. 서울시스터즈 김치 시즈닝, 요거를 뿌려서 먹습니다. 이게 정식이에요, 정식. 킹유진 정식. 랭킹닭컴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이번 달을 끝으로 제가 랭킹닭컴이랑은 함께하지 않게 되었어요. 뭐 지금까지 거의 4년간 많은 일들을 함께 겪으며 달려왔는데 이제 또 서로 더 좋은 그 미래를 위해서 이제는 함께하지 않기로 뭐 했어요.
더 좋은 미래를 위해.
뭐 어쨌든 하여튼 제가 제품을 굉장히 잘 이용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랭킹닭컴 저 없어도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마지막이다. 랭킹닭컴!
랭킹닭컴.
<laughs> 그래, 자, 우리가 썸네일 하는 거야. 그러면 나는 이렇게 썸네일.
아 진짜 웃겨. 클린 데이.
자, 오늘은 대청소를 한번 해본 날입니다. 오늘 청소 도와주실 게스트로 뷰티 유튜버 진유나님 모셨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초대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깨끗한 집을 만들기 위해서 초대받은 진유나입니다.
이유진입니다.
<laughs> 유나입니다.
이유진 <laughs> 가시죠.
<laughs>
불 다 켜자. 집에 있는 모든 불을 켜고 창문을 엽니다. 이게 대청소의 국물. 맞잖아. 대청소 국물 창문 열기부터 시작 아니야? 자, 이렇게 창문 열고 이제 제일 먼저 침대 돌돌이. 원래 매일 아침마다 하는데 오늘은 대청소할 때 하려고 아껴놨습니다. 일단 베개부터.
쉣, 엉덩이 미친.
머시에 엉덩이 미친놈.
저희 킹은 요 각도 맞춘답니다. 요.
이렇게 불합격.
<laughs> 많다, 뭔지.
이건 불합격이야. 적당히 말라있는 물티슈가 더 좋아.
이거 왜 이래. <laughs> 바지 때문에 엉덩이 더 커 보이. 근데 솔직히 이렇게 집은 깨끗하거든요. 근데 저 사람이 진짜 정리를 잘 못해요. 보시면은 솔직히 청소 그런 거 열심히 하신 분들 요것도 다 정리를 해두거든요, 보통. 근데 항상 발밑에 널브러져 있어요.
뭐라고요?
네. 청소하는 모습이 멋있으시다고요. <laughs> 열심히 한다. 자국이 이길지 킹이 이길지.
이렇게 해놓고 이제 말리고 여기는 끝났습니다. 다음 여기 돌돌이.
<laughs>
사실 제가 강조하고 싶은 건 그거예요.
뭐예요?
저 원래 대청소라는 걸 안 하거든요.
왜요?
매일매일 조금씩 조금씩 그 주에 해당 구역을 청소를 해놓으면 대청소를 이렇게 날 잡고 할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오늘은 그냥 컨텐츠고, 원래는 대청소라는 거는 좀 지양하는 편이다. 그리고 여기가 항상 돌돌이만 하고 이 카페트는 빨기도 쉽지 않으니까 그 위에를 그냥 물걸레 청소포로 한번.
엉덩이 미치.
이거 와서 창틀 보실래요? 제가 닦기 전에 상태를. 사실 이미 유지관리가 꽤 잘 되고 있어요.
<laughs>
여기는 이제 어쩔 수 없어요. 제일 바깥 부분이라 좀 더럽긴 한데 뭐 어쨌든 창틀은 평상시에 유지가 되어 있어야 되는 거지, 이게 갑자기 일 닥쳐서 맨날 맨날 청소하고 그런 부위가 아닙니다.
오빠 창틀 닦는 거 오랜만에 봐.
왜 오랜만이야? 네가 완보한 데서 닦았지.
<laughs> 진짜 완전.
여기도 닦아. 먼지가 들어와요. 방충망이 더러우면 방충망을 투과해서 먼지가 들어올 수도 있잖아.
맞아.
그래서 방충망도 살짝살짝씩 그냥 좀 닦아주는 편. 냄새가 나고 나서 하는 거는 하수고 그 전에 해야 돼요. 저는 저의 목표는 화장실 청소할 때 항상 여기서 자도 별 문제 없다. 화장실에 누워도 될 정도로 깨끗하게 화장실을 관리하는 게 저의 철칙입니다. 이거를 정 가운데에 놓고 이걸 부으면 이게 이렇게 새잖아요? 질질질. 이렇게 질질질 샌 거를 그냥 냅두면 돼요. 일단 뿌리는 곰팡이거든요. 얘를 뿌려놓고 좀 기다려야 돼. 사실 제가 눈에 보이는 데에는 곰팡이가 절대 없어요, 제 화장실에는. 근데 안 보이는 데에 있어요. 이 변기 뒤. 저기는 제가 손이 안 닿는 데거든요. 그래서 얘를 좀 뿌려놓고 대기하도록 하겠습니다. 곰팡이가 이기나 내가 이기나. 오케이. 자, 이렇게 절여놓고.
안녕하세요.
<laughs>
관리 담당 진유나입니다.
왜냐면 빨래는 솔직히 꿀이기 때문이죠.
세탁실로 모시겠습니다.
네.
이렇게 와보시면 세탁실이 이렇게 정리가 되어 있는데요. 원래 저희 킹이 정리를 하나도 못해서 널브러져 있던 걸 제가 박스로 다 수납을 했답니다. 저희 킹이 청소는 잘하지만 정리와 수납은 못한다는 점. 비로소 저희는 둘로서 완벽해진답니다. <laughs> 수건 다 모아오세요.
네.
저희 킹은 항상 의미 없는 슈슉을 한답니다. 저희 킹은 섬유유연제에 절여진 걸 참 좋아하는데요.
수건에 섬유유연제 쓰지 말란 말이 있어.
맞아.
왜냐면 안 닦인다고 물이. 그치만 전 냄새가 구린 게 더 싫기 때문에 그 이제 그 약간 있잖아요. 그냥 물로만 빨아서 나는 그 덜 마른 냄새 같은 그 아니다. 어쨌든 그런 냄새가 전 싫어요.
세탁실에는 조금만. 다 한 컵을 넣으신 분들 되게 많거든요. 자취생분들.
<laughs>
절대 그러시면 안 돼요.
진유나 자취 몇 년 하셨죠?
세탁기가 자취 5년차, 자취 5, 6년차입니다. 살림 왕으로서 제가 이렇게 알려드릴게요. 다우니까지. 저희 킹은 냄새에 미쳐버리기 때문에 <laughs> 집에서 냄새가 나는 걸 절대 못 참으세요.
<laughs> 뭐래? 뭘 미쳐버려요. 저희 집의 컨셉은 어제도 말했지만 유칼립투스.
유칼립투스.
다운이 파란색이 약간 그런 냄새거든요. 다음 이제 내 차례. 변기 클리너. 변기는 저쪽에다 할 거예요. 왜냐면 저게 더 더럽더라고. 저기는 이제 저는 잘 안 쓰고 이 게스트가 많이 쓰는.
아!
뽀뽀죠.
아, 뭐래 아니? 이렇게.
네가 내가 많이 쓴다 그랬잖아.
아니, 더럽지가 않고.
더럽냐고. 안녕하세요. 킹이 저희 포포존을 처리하는 동안 인테리어 제품을 왜?
네. 이렇게 일제 이제 넣으면 완전 거품으로 이렇게 가득 차. 그럼 이 거품이 알아서 변기를 깨끗하게 만들어주는 거지.
보글보글.
그렇지. 모든 청소는 위에서 아래로, 세차도 마찬가지.
네?
제일 위에서 아래로. 그래야 이제 먼지가 제일 위에서부터 아래로 내려오기 때문에 일단 제가 오늘 할 거는 오랜만에 하는 건데요.
맞아요. 맞아요.
모든 청소는 뭐라 했죠?
위에서 아래로.
제일 위가 집에서 어디죠? 집에서 제일 위는 천장입니다.
저 천장 청소하는 사람 처음 봐. 미친 거 아니야 진짜.
1년에 한 두 번 정도, 한 번 정도, 두 번 정도만.
봐봐, 천장 봐봐. 여기 검은 거 보이지?
어디 어디 어디.
여기 검은 거, 검은 거.
안 더러워도 안 더럽게 해봐라. 그죠? <laughs> 아니 이럴 거면 청소업체에 취업을 하시지요. <laughs> 깨끗한데요.
<laughs> 안 해도 되나?
<laughs> 안 됐어요.
안 되나 봐.
안 해도 되나 봐.
그래서 깨끗하다니까.
닦이지? 보여? 이거 닦이는 거? 없어지는 거? 자국 같은 거? 보이지? 보이지?
신데렐라는 어려서 물걸레질을 하고요.
내 신데렐라 몰라.
구박을 받았더래요. 항상 여기는 오빠가 해줬기 때문에 항상 청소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일도 해주시고 바쁘신데 정말 책임감 있는 1등 신랑감입니다. <laughs> 아니 의자를 안 쓰니까 의자에 먼지가 쌓이잖아.
진짜 왜?
이거 끝까지 쫓아가지고 물어볼게.
뭐라고?
사랑해. 우리 열심히 살자.
너를 넣었어.
너 없어. 눈 보셔야죠. 그걸 새거 같아. 어?
청소기는 매일매일 하고 있기 때문에 사실 이것도 오늘 하는 게 아니라 평소에 관리가 되고 있어야 된다. 평소에 관리의 중요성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하고 싶었어요. 청소기로 한다고 끝이 아니라 물걸레로도 한번 닦아야 되기 때문에 오늘 물걸레까지.
아니 맨날 원룸만 청소하다가 이렇게 큰 집 청소하면 힘들지. 아 힘들어. 원룸 청소는 청소기 안 들고 맨날 손으로 닦았어. 한 30분면 다 금방 닦는데. 여기 너무 넓음. 아이샤. 아이샤.